네, 안녕하세요. 콜라입니다. 삼월 십일 수요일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화수목은 영상이 짧을 수 있고 내용이 없을 수도 있다는 거 이해해 주십시오. 매일 방송 찍는 거라 뭐 크게 특이점이 없을 수도 있습니다. 했던 말 또 하긴 좀 그렇고요. 마이너스 이이이이 대한해운 플러스 구 점 구칠. 야, 얘는 와, 뭐 천 원을 갖고 있나 나는? 영 점 이육. 서한 마이너스 일 점 공삼. 야, 이런 날 얘는 진짜 세게 하죠? 뭐 상한가 한 여섯 개인가 나왔던지만. 음흠. 파미셀. 자, 파미셀이 장만 좋으면 저는 그냥 긍정적으로 여기 막 올라갈 것 같거든요. 이번에 이거 뚫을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아, 근데 장이 안 도와주네. 외국인도 좀 매수 쪽으로 돌았고 기관도 매수 쪽으로 돌았는데 지금 이 바닥에서 얼마나 올랐다고 조정이야. 맞죠? 어. 아, 지금 저점이 옛날 그때 저점에서 별로 차이가 안 나잖아요. 지금 이 저점 이만큼 올린 건데 더 내려갈 구멍이 어디 있어 도대체. 아, 잠깐만, 얘네 뭐 공시 나온 거 없나? 왜 이렇게 조용하지? 아니, 십이월 달에 뉴클리오시드 공급 계약 나오고 왜 또 안 나와? 저번에는 한 달에 한 번씩 나오더니만 거의. 십이월 일, 이, 삼이면 야, 더 나와야지. 그러면서 실적 한 방 터트려야지 또 좋은 거 하게. 실적 한 방 제대로만 터지면 지금 가격 말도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 네. 일단은 바닥을 안전하게 잡아주는 것 같은데 내일 이거 반등이 있어서 올라가면 좋겠는데 장이 좀 좋아야 되는데 분위기 꺾여가고 있어가지고 지금 살짝 불안하고. 아, 다시 올라타야 되는데. 파미셀 아, 안 좋네요. 이번 주만 지금 어, 월화수 삼 일 동안 이렇게 만든 거야. 아, 그래도 응원하겠습니다. 아직 살아있습니다. 네, 저점 더 열려있지만 그래도 반등해서 올라가는 김이 나오면 좀 거래량 한 번만 더 터지면 될 것 같은데 이거 천사백만 터진 거 얼마 안 돼요. 이월 한 중순쯤에 터졌는데 다음 주면 삼월 중순 뭔가 얘기가 나오겠죠? 음, 억지로 그러면 박스권 이렇게 그릴 수 있는데 해봤자 일월, 이월, 삼월 거의 삼 개월이에요. 네, 여기 아직 시-, 여기가 일월이니까 여기 뭐야 일월이 여기구나. 여기가 일월이네. 어. 일월, 이월, 삼월 거의 두 달 조금 넘었네. 네. 횡보 제대로 바닥 만들어 놓고 박스 만든 다음에 위층으로 올라갔으면 좋겠습니다. 파미셀 충분히 가능성이 있고요. 네. 대한해운입니다. 미친놈입니다. 윗꼬리가 없어졌어. 야, 아랫꼬리도 별로 없고 그냥 깔끔하게 마감했네. 와, 세죠. 아, 이 열 시 이십 분에 고민했었어요. 열 시 이십 분에 정확하게 아직도 기억해. 살까? 살까 더? 와, 샀었으면 얼마 올랐을 거야. 아, 진짜 저는 거짓말 안 하잖아요. 아, 살까? <gasps> 칠 퍼센트나 먹었어. 와, 진짜 어마어마하다. 어, 언제까지 갈까? 야, 외국인. 와, 기간. 더 갈 것 같은데? 더 갈 것 같은데? 구 퍼센트. 내일 한 또 칠 퍼센트 이상 올리면 좋겠고. 내일 사천 원 가겠는데 잘하면? 이러면? 이야, 예, 엄청난 애네요. 재밌다. 얘는 주봉도 잘 만들고 월봉도 잘 만들고. 이야. 그러니까 여기서 한번 올린 다음에 야, 이때 좀 많이 사람들 흔들렸고 그 다음에 여기서 막 올라가는 거. 저는 여기 이제 맞으면서 올라갈 것 같아가지고 타이밍 잡은 건데, 와, 진짜 세다. 어. 대한해운 축하드립니다. 저도 뭐 축하해 주십시오. 네. ls전선아시아 얘도 지금 끼 한번 부렸거든요. 오늘 같은 날 그래도 잘했죠. 네. 오늘 한번 거래량 나왔는데 수급이 안 보인다는 게 좀 짜증날 뿐이지. 음.
한번 거래 저기 뭐야 공시 하나 나와가지고 거래, 거래한 거 공시 하나 나와서 조금 올라갔으면 좋겠는데 너무 길게 박스권을 하고 있죠. 네. 그래도 다 죽어가는 거 지금 살렸어요. 네. 뭐 제가 살렸다는 건 아니고 충분히 일로 내려와도 되는데 보여줬죠? 이거 오일선이 이십 일만 뚫으면 돼. 여기 한번 뚫었는데 또 뚫고 이번에 또 저항 받겠어? 다 뚫어버리면 좋겠지? 그러면 조금 이때 물량을 매집이 잘 돼 있었기 때문에 한 번 정도 나올 타이밍 같고요. 오늘 지금 분위기 바뀌었어요. 오늘 분위기 바뀌어서 어, 웬만하면 짧게 안 가요. 이거, 이거 좀 짧았죠. 좀 길게 가요. 이거는 생략합시다. 좀 길게 가요. 어. 하락도 길었지만 어, 똑같이. 그러니까 한 삼, 사일은 더 우상향 방향으로 갈 가능성이 있죠. 음. 그러면 한 팔천 원까지 가주면 그 다음 더 랠리가 시작될 수도 있고. 네, 엘에스전선 좀 계속 보겠습니다. 서한 만났니? 아, 아직 안 만났네요. 와, 내일이면 만나겠는데? 아, 근데 오늘 뭐 아니야, 다 안 나갔어. 괜찮아. 뭐하니 기간은 의미 없는 짓 하고 있고요. 오케이. 자, 오일선이 밑으로 뚫어버리면 도망갈 겁니다. 어, 반등하면 이제 쇼타임이겠고요. 한 모험 해본 거예요. 네. 볼린저 밴드 축소할 만큼 축소했는데 모험 할, 할만하지 않나요? 음. 저 내일 여차하면 더 매수할 수도 있어요. 어, 오늘 조금 판 게 많아가지고 내일 쇼 한번 보여주면 과감하게 한번 가볼 만도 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재밌네. 아, 그냥 주봉 저거 뚫고 올라가면 딱 좋을 텐데. 자, 음, 이번 주 안에 결판 나요. 이번 주. 이번 주 주봉은 와, 좀 쓸데없지만 이번 주 안에 결판 나야 되는데, 야, 이러다가 그냥 계속 쭉 붙어서 가진 않겠지? 이렇게 붙어서 가진 않겠죠? 반등하고 가야 된다는데? 그래. 아래 하락하는 것보단 붙어서 가는 것도 나쁘진 않겠다. 자, 다시 볼린저 밴드 좀 봐야 되겠네, 그러면.
아, 오늘 조금 살짝 더 쉴 수 있었는데. 네. 화면생은 위치적으로 가능성이 있고요. 어, 얘네 그 거래 내역서 하나만 더 터지면 돼요. 그게 뭐 어려워요? 한 달에 한 번씩 터졌던 거 지금 일월달, 이월달, 삼월달 안 터졌잖아요. 한 번 더 터져야지. 다음 대한해운. 아, 얘는 미친 것 같아. 아, 좋아. 아직 꿈쩍도 안 하고 있어요. 그래서 LS전선 얘도 위치적으로 가능성은 있죠. 서한은 어, 오일선이 백이십일선 어떤 반응이 나온지 이거에 나오냐서 추매를 하냐 아니면 그냥 매도를 하고 나가냐. 네. 서한 쫄깃쫄깃 해주고 있습니다. 제발 반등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확 나와라 그냥. 상한가는 가지 말고 이십오 퍼센트만 가라. <laughs> 자, 내일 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